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오십육 분 비트코인 현재 구천삼백구십오만 원대. 여기서 이제 네 시간 봉입니다. 쭉 비트코인이 올라온 고점 구간에서 살짝 꺾이면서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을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수요일자 영상에서도 요 지지라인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지지라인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 요 정도까지 내려오게 되면 강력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왜냐면 여기가 지금 굉장히 강한 매물대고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추세로 간다 해도 이런 중요한 매물대 지지라인에서는 한번 반등 한번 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또 수직으로 올린 구간이기 때문에 매물이 좀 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 좀 가파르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일단은 내려가더라도 여기 요 자리가 이제 브레이크 구간이 될 수 있고 요런 식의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육십팔 점 사 케이를 찍었지만은 내려가고 있지만 다시 올라간다. 자, 그래서 다시 올라갔죠. 내려오고 어, 요 자리에서 좀 더 내려와도 여기를 딛고 올라갈 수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요 자리 육십삼 점 사 케이에서 굉장히 강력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정도까지 올라왔으면은 단기적으로 지금 윗꼬리도 어느 정도 여기서 이제 살짝 달렸기 때문에 쭉 올라왔다가 좀 눌렸다가 요런 식으로 갈만한데 눌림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 이 횡보 자리에서 굉장히 좀 오래 시간을 끌고 있는데 빠져야 할 자리에서 빨리빨리 안 빠진다라는 거는 그 방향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추가 상승이 충분히 좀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도 일단은 뭐 너무나 좀 단기적으로 많이 오른 건 맞기 때문에 시간봉으로 보시면은 V자 골파기를 완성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어느 정도 좀 눌림이 나오면 또 크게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요런 자리에서는 요 자리 손절을 잡고 숏을 볼만도 한데 일단은 빨리 안 빠지고 있다. 그렇다라는 것은 이 비트코인 네 시간봉 관점에서 봤을 때 올려치고 한 번 더 올려치면서 여기 고점 육만 팔천, 육만 팔천사백 달러를 또 뚫어내는 흐름도 충분히 좀 나올 수 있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기대감이 슬슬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특히 이번 주 일요일 새벽이죠. 미국 시간으로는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후 두 시로 잡혀 있는데 시차가 지금 열네 시간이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일요일 새벽에 트럼프가 연설을 합니다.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그래서 일단 미국의 상원의원 신시아 러미스 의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친암호화폐적인 의원이고 비트코인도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인데, 일단은 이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발표를 했어요. 비트코인을 금과 외화와 유사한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채택하는 방안을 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이런 얘기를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컨퍼런스에서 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또 강한 상승을 촉발할 수도 있거든요. 사실상 지금까지 미국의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암호화폐를 지지한 적은 없었죠. 물론 아직 대통령은 아니지만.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반등을 굉장히 세게 한 이유 중에 하나로는 지금 이런 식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어, 이번 선거에서 승리를 할 것이다, 차기 대통령이 될 것이다 라는 확률이 지금 현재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육십이 퍼센트. 밑에 보시면 해리스 부통령이 이번에 바이든이 사퇴하면서 대통령 후보자로 지금 등록을 해놨지만 당선 확률은 삼십사 퍼센트. 물론 어, 이것은 폴리마켓 기준이기 때문에 좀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좀 정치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혹은 이제 선거 캠프 쪽에서 조금, 어, 힘을 여기에 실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상 표 차이가 뭐 이런 식으로 크게 벌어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민주당 지지당층도 사실 굉장히 많고, 특히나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좀 백인들은 공화당 이외에 굉장히 다양한 인종들이 섞여 있죠. 이런 다양한 인종들은 민주당 쪽으로 이제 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거의 이제 표가 반반으로 갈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어쨌거나 뭐 이제 폴리마켓 기준으로 지금 상황에서 뭐 이런 식으로 트럼프가 조금 유리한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또 이번에 이제 비트코인이 또 강한 반등의 촉매제가 됐죠. 자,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날 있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대한 이 기대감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계속 조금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다만 그 상승, 이 기대감에 인한 상승이 지금 뭐 요, 요 정도 구간은 좀 과대 낙폭에 의한 좀 기술적 반등 구간이었다고 한다면은 지금부터 나오는 거는 이제 컨퍼런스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그리고 십일월 대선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기대감, 트럼프에 의한 기대감으로 좀 올라가는 구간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고점을 뚫어놓게 되면서 연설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연설하는 시점에서 맞닥뜨릴 칠만 이천 달러 이 천장 구간과 맞닥뜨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거대한 저항에 또, 어, 맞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주말에 이제 연설을 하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엔 숏으로 이렇게 쭉 빠지는 흐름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당시나 이 당시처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주말을 기점으로 해서 축포가 터지고 난 다음에 다음 주 정도에는 어느 정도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구간일 수 있다. 아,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번 주 대통령, 어, 트럼프 대통령 후보 연설, 어, 굉장히 좀 기대되는 부분이고, 저도 최대한 그 시간에, 어, 소식들 빠르게 카톡방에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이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반등을, 어, 반등에 일단 성공을 했다. 주요 지지라인을 지켜주면서 반등에 성공했고, 아마도 이번 주말 트럼프, 어, 비트코인 이천이십사 컨퍼런스 연설 때까지는 좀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이 아래꼬리가 워낙 또 강하게 달아줬기 때문에. 자, 반면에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티에프가 짠 하고 출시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굉장히 많이 빠졌고, 빠질 때 비트코인보다도 더 많이 빠졌고, 반등 나올 때는 비트코인보다도 더 약하게 나오는 모습입니다. 요 이유로는 일단 뭐 비트코인 ETF 출시하고 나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더리움도 마찬가지. ETF 출시하고 나서의 어느 정도 약세, 그리고 이 약세는 비트코인 때도 그랬지만 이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보시게 되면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피델리티에서 전부 다 순유입은 들어와 주고는 있는데, 중요한 거는 가장 큰 물량이 그레이스케일 쪽, 어, 이더리움 ETF 쪽에서 유출이 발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레이스케일 쪽에서의 유출이 어느 정도 좀 끝나가는 시점부터 이더리움이 본격적으로 반등을 할 가능성, 상승 기조를 탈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지금 이더리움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구간에서 그래도 반등은 나왔습니다. 비트보다는 약하긴 하지만 어쨌든 반등을 해줬고, 저번 영상에서 이제 이더리움이 어쨌거나 지켜줘야 될 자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이런 아래꼬리 저점을 좀 지켜줘야 어느 정도 내려오다가도 추세를 돌려서 그래도 ETF 빨이고, 이티에프가 승인됐다, 출시했다고 해서 꼭 비트코인과 같이 좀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이런 흐름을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어쨌거나 이 흐름 자체가 이 이더리움이 보여준 최근의 흐름 자체로는 반등에 이어서 상승, 횡보, 상승의 패턴을 보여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롱을 잡더라도 우리는 여기는 손절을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삼삼팔팔 굉장히 중요하다. 여기 깨면은 그냥 이제 여기 매물대까지 깨는 거기 때문에 크게 떨어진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은 요 전략 짧게 손절 잡고 추가 상방 위로 최소 십 퍼센트 정도, 어, 정도 보는 그런 전략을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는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안타깝게. 그리고 이제 깨지 말아야 될 구간을 깨면서 굉장히 큰 하락이 발생했고, 일단은 지금 자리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입니다. 삼천백 달러 부근에서 찍고 반등은 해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이런 모습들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구간부터는 또 다른 전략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차피 여기서 크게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이 자리, 이, 이더리움이 횡보하고 있는 지금 삼천이백 달러 부근 이 자리에서 최저점, 여기 이천팔백 달러까지의 거리가 또 멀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자리, 이 이더리움 이천팔백 달러 자리를 사실 이게 깨게 된다라고 하면은 완전히 나락으로, 일반 다른 알트들처럼 나락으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 자리는 웬만하면 지켜줄 것이다라고 좀 보여주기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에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전략은 큰 반등이 나왔던 요런 자리들, 여기서도 큰 반등이 나왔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 자리 삼천에서 이천팔백 달러 자리를 찍게 되면은 큰 반등이 이런 식으로 터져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이더리움이 지비티씨 쪽 유출이 좀 계속 나오면서 가격적인 하락이 내려와서 삼천에서 삼천이백 달러를 다시 갈 수도 있겠죠. 여기가 바닥일 수도 있고. 다만 우리가 지금 취할 수 있는 전략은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이 분할에서 삼 분할 정도 롱을 진입을 해놓고 내려갔을 때 여기서 한 방에 이런 식으로 뚫는다기보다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중요한 매물대에서는 내려가더라도 반등 한번 주고 내려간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등을 노리고 어느 정도 요런 구간에서 분할로 롱을 진입을 한다라고 했을 때 꽤 큰 규모의 반등을 맞이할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고 한다고 해도 어느 정도의 떨어진 거에 절반 정도는 회복을 해주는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마찬가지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다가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다가 반등에 성공을 해준다라고 한다면 이제 ETF 쪽 순유입이 계속 들어오면서 비트코인이 두 배로 올라갔던 그 추세대로 이더리움도 최소 이 자리에서 두 배 정도, 이천팔백에서 두 배 정도면 오천육백 달러 정도 어, 목표로 해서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단기 여기 천장자리 한 사천 달러 정도까지는 목표로 해볼 만한 그런 전략을 어, 조금 가져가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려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런 자리에서는 조금 어, 이천팔백 달러 손절을 잡고 어, 분할 진입을 했을 때 또 상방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 횡보 상승 이게 안 나왔기 때문에 상승 눌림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눌림의 자리가 과거 요런 자리 보시면 크게 반등을 줬던 자리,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런 자리에서의 롱 접근을 통해서 딱 손절을 잡고 어느 정도 리스크는 있겠지만은 좀 과도하게 내렸다 싶은 자리에서는 또 반등이 또 과도하게 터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V자로 터지기 때문에 이런 식의 결국에는 W자를 그려놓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를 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어차피 좀 크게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이더리움의 이 바닥 박스 있죠. 여기 자리는 어떻게 보면은 저가 매수의 기회를 주는 그런 자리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구간만 내려오면은 항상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런 식의 접근이 이제 유효하겠다. 그래서 이더리움도 ETF 출시하고 나서 많이 내려오긴 했지만 끝난 게 아니라 이제 한번 ETF 쪽에서 이제 털어야 할 물량들을 좀 털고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도 어, 이더리움에 비해서 사실 최근에 좀 비트코인이 또 강세를 보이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 컨퍼런스 이천이십사에서 트럼프가 연설을 할 때 이더리움에 대한 얘기를 할까? 거기에 대한 의문이 좀 드는 거라는 거죠. 어쨌거나 이런 메이저 거물급, 마이클 세일러도 그렇고 캐시우드도 그렇고 이런 메이저 거물급 유명 인사들이 얘기를 하는 것은 사실 alt에 대한 얘기보다는 이 비트코인 하나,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지금 옹호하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그만큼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이제 디지털 금으로서의 위상, 그 다음에 이제 희소성, 그리고 이제 글로벌 어떻게 보면 전략 자산으로서의 패권이죠. 한정된 물량이기 때문에 이거를 사실 중국이나 러시아나 이런 조금 이제 미국과 대립되는 공산주의 국가들에게 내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싫다. 그냥 우리가 독점을 해야겠다라는 이제 생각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관점에서 비트코인이 최근에 이제 강세를 다른 alt들에 비해서도 더 강하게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 이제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좀 반등을 해준 자리에서도 지금도 보시면 안 빠지고 계속 옆으로 빼면서 횡보 구간을 길게 가져가는 것도 이제 요 자리에서 조금 이제 횡보를 하다가 한 방 더 여기서도 보시면 좀 횡보하다가 올리고 횡보하다가 올리고 횡보하다가 올리고 이런 추세를 좀, 좀 계속 이어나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도 뭐 이런 자리 숏을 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어, 확실하게 이제 고점은 손절 잡고 숏을 노려보는 전략, 어, 뚫리면 또 위로 크게 갈 수 있으니까 좀 그런 식으로 조금 안전하게 좀 접근을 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비트가 이제 세게 반등을 해주면서 alt들도 나름 어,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브도 제가 최근에 이 월봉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 에이브의 월봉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바닥에서 터지는 이 거래량들이 굉장히 심상치 않고, 물론 여기서 이제 한번 슈팅 줬지만 지금 다른 alt들 같은 경우에는 다 이런 식으로 내려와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 에이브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어느 정도 잘 잡아주고 있다. 그리고 월봉도 지금 보시면 어 이번 달 월봉이 이런 식으로 양봉 마감을 해주게 된다고 하면은 아래 꼬리도 전달에 이어서 두 개를 달아줬기 때문에 이게 좀 바닥 시그널이다. 이런 식으로 turnaround를 할 가능성이 있다. 강조를 드렸던 코인이고, 에이브도 지금 추세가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조만간에 좀 더 이제 강한 모습, 주봉 관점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여기 매물대가 있어요. 만 오천 원 매물대를 한번 좀 뚫어주는 모습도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플로우도 저번 영상에서 좋다 말씀드렸죠. 근데 이제 살짝 눌리고 나서 오늘도 강하게 올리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거 충분히 더 볼만하다. 아, 왜냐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원화 기준으로는 천이백오십 원까지는 이런 식으로 단기 V자 돌파기 요 정도 해주고 이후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흐름, 그런 거 조금 기대해볼만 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alt들에 대한 정보라든지 비트코인 소식들 최대한 빠르게 저희 카톡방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영상 하단에 있는 카톡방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는 코인들, 이 alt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저번 영상에서도 플로우, 피스, 바운스 세 개를 말씀드린 거죠. 근데 셋 다 양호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어, 피스도 올라가주고 있고, 어, 요런 코인들 어차피 이제 많이 떨어졌고 바닥이고 신규 상장 코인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더 올라갈 여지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에이아이 쪽 테마로 분류되는 이 니어 프로토콜도 조금 이제는 이제 한번 눌렸지 않습니까? 여기서 눌렸기 때문에 위로 한번 쏴주는 그림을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 요런 눌림목 자리에서 빨리 또 이제 진, 롱 진입을 또 한번 해봐야 되기 때문에 영상 마무리를 여기서 하고 계속적으로 카톡방에서 조금 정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이번 주말에 트럼프 연설도 있고요. 비트코인도 지금 강하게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주말까지는 이제 롱 추세로 좀 갈 가능성, 그리고 연설 이후에 좀 강력하게 과도하게 올라갔다 싶으면 단기 숏 움직임도 나올 수 있고, 특히나 여러분들 오늘 금요일 밤이죠. 이십일 시 삼십 분에 또 피씨가 발표가 됩니다. 이 PCE가 현재 보시면 PCE 이 점 오 퍼센트 예측입니다. 어, 요 예측치 대로 나올 확률이 높지만 만약에 예측보다 낮게 이 점 사, 이 점 삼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마찬가지 빅 롱의 재료가 될 수 있고, 이거보다 높다 그러면 조금 안 좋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요게 낮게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번 이제 칠월 삼십일일, 팔월 일일 에프오엠씨에서 이 금리 인하 가능성도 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지표로서 오늘 밤 또 지켜봐야 될 지표가 되겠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아무쪼록 이번 주말도 최대한 이슈거리 정리해서 카톡방에 이제 말씀드리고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말씀드리고 영상 찍을 수 있으면 영상도 찍고 그렇게 해서 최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성투하시고 너무 무리하게 투자하지 마시고 단기적으로 수익을 쌓아 나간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타임즈였습니다.